기억하시죠? 몇 년 전만 해도 돈만 있으면 최신 전투기 살 수 있다고 믿었던 시절. 근데 지금 UAE는 수백억 달러를 쥐고도 살 게 없습니다. F-35 협상 결렬됐어요. 러시아 차세대기 전쟁으로 중단, 유럽 명품들 가격이 2배로 뛰었죠. 이건 UAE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 방산 시장이 지금 마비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게 누군가의 잘못이 아니에요. 공급망 붕괴, 인플레이션, 지정학 리스크가 동시에 터진 거죠. 전통 방산 강국들조차 약속한 납기를 못 지키고 있습니다. 돈 많은 중동 국가들도 속수무책이에요. 미국 정부 말도 믿을 수 없고 유럽은 자국 물량도 못 채우고 러시아는 아예 문 닫았습니다. 그렇게 선택지가 하나둘 사라지는 순간 딱 한 곳만 남았습니다. 납기 지키고 기술 열어주고 맞춤 협력 가능한 한국. KF-21이 최후의 옵션이 된 이유입니다. UAE 얘기부터 할게요. 이 나라 석유로 엄청 부자잖아요. 그래서 옛날엔 돈만 있으면 뭐든 샀죠. 최신 전투기 필요하면 미국 가서 사고 유럽서 사고 쉬웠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 달라졌어요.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상황이 된 겁니다. 쉽게 비유할게요. 여러분이 새 휴대폰 사려고 하는데 매장마다 품절이에요. 온라인도 품절. 그럼 돈 있어도 못 사잖아요. 지금 UAE가 딱 그래요. 살 수 있는 전투기가 없어진 거죠. 근데 UAE는 단순히 전투기만 사려는 게 아니에요. 자기네 방산산업 자체를 키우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UAE는 자체 개발한 폭탄도 있어요. 문제는 이걸 외국 전투기에 못 단다는 거예요. 우리 전투기엔 우리 무기만이라고 하거든요. 아이폰에 삼성 충전기 못 쓰는 것처럼요. 그래서 UAE가 찾는 건 같이 협력해줄 파트너예요. 기술도 나눠주고 우리 무기도 달게 해주고 기술자 교육도 시켜주는 그런 나라요. 근데 그런 나라가 지금 거의 없어요. 왜냐면요, 러시아 차세대 전투기 전쟁 터지고 개발 중단됐어요. 튀르키예 전투기는 아직 하늘도 못 날았고요. 유럽은 자국 물량 채우기도 바빠서 수출 여력이 없어요. 미국은 기술 절대 안 줘요. 우리 전투기 쓰고 싶으면 우리 말 들어 라는 식이거든요. 그렇게 선택지가 하나씩 사라지는 동안 한국만 우리 기술 열어드릴게요. 같이 성장해요. 라고 손 내밀었습니다. 빨리 만들어드릴 수 있고 원하는 무기 달 수 있게 해주고 기술 협력도 된다고요. UAE 입장에서 여기밖에 없네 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 그래서 KF-21이 선택이 아니라 유일한 답이 된 겁니다. UAE가 원래 노렸던 건 F-35였어요. 미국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죠. 2020년에 거의 다 됐었어요. 트럼프가 OK 8개라고 했거든요. UAE는 신났죠. 드디어 최신 전투기 온다고요. 근데 2011년 말에 갑자기 엎어졌어요. 협상 결렬됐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요, 이스라엘이 난리 쳤어요. 중동에 F-35 팔면 우리 안보 위협이다라고요. 미국 내부에서도 기술 유출되면 어쩌냔 말이 나왔고요.
결국 무산됐죠. UAE는 그때부터 계속 기다렸어요. 혹시 또 기회 올까 싶어서요. 사우디한테 F-35 판다는 소문도 돌았고, 그럼 UAE도 다시 협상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도 있었죠. 근데 지금까지 아무 소식 없어요. 바이든 정부 들어와서도 마찬가지고요. 오히려 중동 정책이 소극적으로 바뀌면서 기대는 더 낮아졌어요. 그 사이 UAE 공군은 시간에 쫓기기 시작했죠. 지금 쓰는 F-16이랑 프랑스제 전투기들이 점점 늙어가고 있거든요. 10년, 15년 된 기체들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UAE는 단순히 전투기 한두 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국방 시스템 전체를 업그레이드 하려는 거거든요. 전투기, 무장, 정비 시설, 조종사 훈련까지 한 세트로요. 이게 5년, 10년 걸리는 프로젝트예요. 지금 결정 안 하면 2030년대엔 공군에 구멍 생겨요. 그래서 UAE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언제 받을 수 있냐예요. 납기죠. F-35는 협상도 안 되는데 납기가 무슨 소용이에요. 유럽 전투기들은 주문하면 5년 뒤에 나와요. 근데 한국은 2026년 양산 시작, 2028년부터 수출 가능이라고 딱 찍어서 말했어요. UAE 입장에선 이게 가장 현실적인 일정인 거죠. 시간에 쫓기는데 확실한 답 준 게 한국뿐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UAE를 오해하면 안 돼요. 돈 많은 중동 국가가 그냥 비싼 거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거든요. UAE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방산 자립을 준비해 왔어요. 그냥 조립만 하는 껍데기 협력은 관심도 없어요. 쉽게 설명할게요. 여러분이 요리 배우고 싶은데 누군 이 도시락 드세요라고 하고 누군 같이 요리법 배워요라고 해요. 뭐가 더 좋아요? 당연히 후자죠. UAE도 똑같아요. 완제품만 받는 게 아니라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은 거예요. 실제로 UAE는 자국에 방산 연구소를 여러 개 세웠어요. EDG라는 방산 그룹은 유도폭탄 장갑차까지 자체로 만들고 있죠. 이미 기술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더 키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UAE가 외국 파트너 고를 때 기준이 뭐냐면요. 우리한테 진짜 기술 줄 건가 아니면 완제품만 팔 건가예요. 미국이나 유럽은 대부분 완제품만 팔아요. 기술은 최소한만 주고 정비도 자기네가 독점하죠. 그럼 UAE는 평생 종속되는 거잖아요. 그게 싫은 거예요. UAE는 협력을 단계적으로 요구해요. 1단계 완제품 도입, 2단계 부분 조립, 3단계 핵심 부품 국산화, 4단계 자체 개발. 이게 로드맵이에요. 근데 이런 협력해줄 나라가 몇이나 되겠어요? 미국 절대 안 해줘요. 유럽 일부만 열어주고 핵심은 꽁꽁 숨겨요. 러시아나 중국은 기술은 주는데 서방 무기랑 안 맞아요. 그래서 UAE가 수십억 달러 투자한다는 건 단순히 전투기 사는 게 아니에요. 교육, 연구개발, 공동개발, 현지 생산까지 다 포함이에요. 한국은 여기서 다르게 접근했어요. 우리 기술 열어드릴게요. 같이 성장해요 라는 거죠.
KF-21 개발할 때 인도네시아랑 공동 개발 경험도 있고 기술 나누는데 거부감이 적거든요. UAE 입장에선 한국이 진짜 파트너로 보이는 거예요. 단순 수출이 아니라 함께 키워갈 수 있는 상대니까요. 여기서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요. 사실 단서는 이미 나왔었어요. 몇 년 전 중동 방산 전시회에서였죠. 한국 부스에 KF-21 모형이 전시됐는데 거기에 UAE제 유독 폭탄 그림이 붙어 있었어요. 당시엔 사람들이 그냥 지나쳤어요. 아, 협력 가능성 보여주는 거구나 정도로요. 근데 업계 사람들 반응은 달랐어요. 저거 그냥 보여주기용 아니야. 이미 뒤에서 얘기 진행 중이야 라고 봤거든요. 왜냐면 무장 통합이라는 게 막 그려놓는 게 아니거든요. 기술, 스펙, 호환성, 안전성 검토가 다 필요해요. 그냥 상상으로 그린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얼마 뒤에 UAE 방산기업이랑 한국 방산기업이 전략적 협력 MOU 맺었어요. 근데 내용은 비공개예요. 언론 보도도 거의 안 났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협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중요해서 못 밝히는 거예요. 군사협력 MOU는 원래 세부 내용 안 공개하거든요. 특히 무장통합 기술 이전 같은 건 보안 사항이에요. 그 뒤로도 흔적은 계속 나왔어요. 한국 국방부 고위급이 중동 순방 갈 때마다 UAE가 일정에 꼭 들어갔고요. KAIA 임원들 UAE 간다 소식도 간간히 들렸죠. 공식 발표는 없지만 움직임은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조용히 진행되냐면요. 양쪽 다 이유가 있어요. UAE는 아직 최종 결정 전이니까 다른 업체들 자극하고 싶지 않고 한국은 계약 성사 전까지 조용히 가고 싶은 거죠. 괜히 크게 떠들었다가 변수 생기면 곤란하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건 빙산의 일각일 가능성이 커요. 실제로는 무장 통합 테스트, 기술 협력 조건, 현지 생산 방안까지 다 논의되고 있을 거예요. UAE 입장에서 KF-21은 이미 사서 쓰는 전투기가 아니에요. 자국 무장 얹고 자국 산업 키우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 할게요. 가격이에요. 전투기 시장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원래는 최신의일수록 비쌌잖아요. F-35 같은 스텔스는 1억 달러 넘고 4.5세대는 그보다 싸고 이게 당연했죠. 근데 지금은 그 공식이 깨졌어요. 유럽 전투기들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거든요. 프랑스 라팔 예전엔 7천 달러였는데 지금은 1억 달러 넘어요. 독일 유로파이터도 비슷하고요. 왜냐면 인플레이션, 공급망 문제, 인건비 상승이 다 겹쳤거든요. 그럼 사는 쪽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차피 1억 달러면 F-35 사지? 왜 4.5 세대인 거죠? 근데 또 문제가 있어요. F-35를 수백 대 사면 예산이 폭발해요. 그래서 나온 게 high-low mix예요. 고급 전투기 몇 대, 보조 전투기 많이 이렇게 조합하는 거죠. 여기서 KF-21이 딱 들어맞는 거예요. KF-21 목표 단가는 6, 7천만 달러 수준이거든요. 개발 초기부터 이 가격 잡았고 지금까지 크게 안 흔들렸어요. 경쟁 기종들은 계속 올랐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한국이 갑자기 싸게 만든 게 아니라 경쟁자들 가격이 올라가면서 상대적으로 매력이 커진 거예요. 게다가 KF-20, 21 성능도 좋아요. 완전 스텔스지만 4.5세대 최상위권이거든요. 최신 전자 장비에 AESA 레이더까지 달았고요. 그럼 구매국 입장에선 이런 계산이 나와요. F-35 50대 KF-E 100대로 가면 예산 안에서 전력 최대화한다는 거죠. 그리고 KF-21 양산 경험도 쌓이고 있어요. 한국 공군이 120대 주문했고 2026년부터 양산 들어가요. 양산 물량 늘면 단가는 더 떨어지죠. 반면 유럽 전투기들은 주문량이 적어서 단가가 안 내려가요. 결국 KF-21의 진짜 무기는 최신 설계, 합리적 가격, 빠른 납기예요. 이 세 개가 동시에 되는 전투기가 지금 시장에 거의 없거든요. 사람들이 KF-21 보고 자주 묻는 게 있어요. 진짜 스텔스야? 아니면 껍데기만 비슷한 거야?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스텔스가 뭔지부터 알아야 해요. 스텔스의 핵심은 RCS, 레이더 반사 면적이에요. 적 레이더에 얼마나 안 보이느냐는 거죠. 숫자로 보면요. 완전 스텔스인 F-22나 E-35는 RCS가 0.01 제곱미터 수준이에요. 새 한 마리만 해요. 반면 4세대 전투기들은 10.5제곱미터 사이로 추정해요. E35보다 크게 보이지만 4세대보다 훨씬 작다는 거죠. 그래서 세미 스텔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현실적인 선택이거든요. 완전 스텔스 만들려면 돈이 엄청 들어요. 무장을 기체 안에 다 넣어야 하고 특수 도료 칠해야 하고 정비도 복잡해지죠. KF-21은 그 대신 최적화된 스텔스를 택했어요. 정면에서 보면 레이더에 잘 안 잡히는데 측면이나 뒤는 좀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실전에서 중요한 건 정면이거든요. 적과 마주칠 때 먼저 발견하고 먼저 쏘면 이기는 거예요. 측면이나 뒤는 이미 교전 끝난 다음이니까 덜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KF-21 디지털 설계로 만든 최신 전투기라는 거예요. 경쟁 기종들 유로파이터나 라팔은 1990년대에 첫 비행했어요. 그땐 도면 그려가며 만들던 시대죠. KF-21은 2022년에 첫 비행했어요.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수천 번 테스트하고 최적화해서 만든 거예요. 정비도 마찬가지예요. 옛날 전투기들은 부품 하나 바꾸려면 반쯤 뜯어야 해요. KF-21은 설계 때부터 정비 쉽게를 목표로 했죠. 그러니까 운용 비용도 낮고 가동률도 높아요. 결국 세미 스텔스는 약점이 아니라 가성비 최적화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좀 더 기술적인 얘기 해볼게요. 근데 쉽게 설명할게요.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레이더예요. 적을 먼저 발견해야 이기니까요. 레이더에도 세대가 있어요. 옛날엔 기계식이었어요. 접시 같은 게 빙글빙글 돌면서 찾는 거죠. 느리고 탐지 범위도 좁아요.
그래서 나온 게 AESA 레이더예요. 능동 위상 배향 배열 레이더요. 이건 수백 수천 개의 작은 모듈이 모여서 동시에 작동해요. 구형 TV에서 최신 AD TV로 바뀐 것처럼 성능 차이가 엄청나죠. KF-21은 AESA 레이더 달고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AESA도 계속 발전하거든요. 핵심은 소재. 예전엔 가스 갈륨 비소라는 걸 썼어요. 근데 이게 열에 약해요. 출력 높이면 금방 뜨거워져서 성능 떨어지죠. 그래서 나온 게 GaN 갈륨 nitride예요. 이건 열을 훨씬 잘 버텨요. 같은 크기에서 출력을 두세 배 높일 수 있어요. 쉽게 비유하면요. 옛날 엔진은 과열되면 멈췄는데 신형 엔진은 과열 안 되고 계속 달릴 수 있는 거예요.
KF-21은 레이더로
KF-21은 GaN 기반 레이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한국이 이미 GaN 기술 개발 중이고 블록 2나 블록 3에 넣을 계획이거든요.
그럼 탐지거리 동시 추적 전자전 능력도 재밌는 건요.
늘어나고 표적 수도 늘어나요. 전자전 능력도 강해지고요. 경쟁 기종들도 바꾸고 싶어 하는데 비용 문제로 이미 만들어진 전투기에 새 레이더 넣으려면 개조가 돈이 엄청 들거든요.
감으로 비용 문제로 이미 만들어진 새 기체 필요하고 돈이 엄청
KF-21은 처음부터 업그레이드 염두에 두고 설계됐어요. 나중에 레이더 바꾸는 게 훨씬 쉽죠. UAE 입장에선 이게 큰 매력이에요. 지금 사면 현재 성능도 좋고 10년 뒤엔 레이더 업그레이드 해서 더 좋아진다는 거죠. 한 번 사고 끝이 아니라 계속 성장하는 전투기인 겁니다. K9 얘기 나왔으니 하나 더 할게요. 방산이 잘 나가는 건 운이 아니라 트렌드를 읽기 때문이에요. 우크라이나 전쟁 보세요. 처음엔 첨단 하이테크 전쟁처럼 보였잖아요. 드론 날아다니고 정밀 미사일 쏘고. 근데 본질은 뭐였어요? 제1차 세계대전 스타일 소모전이었어요. 참호 파고 포 쏘고 진지 뺏고, 그 과정에서 자주포가 엄청 중요해졌죠. 하루에 수천 발씩 쏘는데 자주포 없으면 싸움이 안 되거든요. 근데 새로운 문제가 생겼어요. 드론이요. 값싼 드론이 하늘에서 자주포를 노려요. 자주포는 덩치 크고 포탑 위가 뚫려 있어서 드론한테 취약하거든요. 실제로 우크라이나에서 자주포 여러 대가 드론 공격으로 박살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방공 능력을 추가해야죠. 그래서 나온 게 K9A2예요. 기존 K9의 원격 무장체계 달았어요. 기관총이나 소형 미사일로 드론 막는 거죠. 근데 여기서 더 나간 게 K9A3이에요. 이건 아예 무인 자주포예요. 사람 안 타고 원격 조종하거든요. 드론이 공격해도 인명피해 없어요. 쉽게 비유하면요. 옛날엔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택시였는데 이젠 자율주행 택시가 된 거예요. 위험한 곳에 사람 보내지 않는 거죠. 대신 옆에 방공 차량이 같이 다니면서 보호해줘요. 유무인 복합 운용이라고 하는데 이게 미래 전장 트렌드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전장이 계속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10년 전엔 자주포만 있으면 됐는데 지금은 방공도 필요하고 무인화도 필요해요. 한국은 그 변화를 빠르게 따라가요. K9, K9A1, K9A2, K9A3 계속 업그레이드 버전 내놓죠. KF-21도 마찬가지예요. 블록 1로 2, 3로 진화할 거예요. 전투기 시장도 변하거든요. 10년 뒤엔 무인기랑 협업할 수도 있어요. 한국은 그런 변화에 맞춰서 계속 다음 버전 준비하는 구조예요.
마지막으로 KF-21의 미래 얘기할게요. 지금 나온 KF-21은 블록 1이에요. 공대공 전투에 특화됐죠. 적 전투기 상대하는 데는 최고예요. 근데 현대 전투기는 다목적이어야 해요. 공대공만 하는 게 아니라 지상 공격 정찰까지 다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블록 2가 필요한 거예요. 블록 2는 공대지 능력이 추가돼요. 지상 목표물 때리는 거죠. 여기서 핵심이 표적 추적 장비예요. 레이저나 광학 장비를 달면 지상에 있는 탱크나 건물을 정확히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레이저로 조준해서 폭탄 떨어뜨리는 거죠. 이게 없으면 정밀 타격이 안 돼요. 그냥 대충 떨어뜨리는 것밖에 못하죠. 근데 이런 장비 개발이 엄청 비싸요. 수천억 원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무장 통합도 문제예요. 폭탄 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투하 안전성 테스트해야 해요. 폭탄 떨어뜨렸을 때 기체에 안 부딪히는지, 공기 흐름이 안정적인지 다 확인해야 하거든요. 실제로 시험기에 폭탄 달고 수십 번 떨어뜨려 봐요. 이것도 돈 엄청 들어가고요. 근데 국산 플랫폼의 장점이 여기서 나와요. 외국 전투기 사면 외국 무기만 써야 해요. 자기네 무기 달려면 허가받고 돈도 따로 내야 하죠. KF-21은 한국 전투기니까 항구장 무장 마음대로 달아요. 활공 유도 폭탄, 국산 미사일 다 되죠. UAE한테도 똑같이 해줄 수 있어요. 너네 무장 달고 싶으면 같이 테스트하자고요. 그럼 UAE 입장에선 블록 2가 완성되면 진짜 우리 전투기가 되는 거예요. 공대공도 하고 공대지도 하고 우리 무장도 달고 완전체죠. 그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블록 3에선 완전 스텔스로 갈 수도 있고 엔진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KF-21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겁니다. UAE는 그 시작점에 함께 올라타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UAE가 KF-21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습니다. F-35 협상 결렬, 경쟁국 가격 폭등, 그리고 한국만 열어준 기술 협력, 이 세 가지가 만든 완벽한 타이밍이었죠. 단순히 전투기 한 대 파는 게 아니라 방산 생태계 전체를 수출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K방산의 다음 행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